열 가지. 일. 선거 사기를 중단하라. 여러분, 선거 사기가 무엇인지 아시죠? 도미노 시스템, 미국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실행됐습니다. 이 시스템가 중공국에서 만들어내고 미국에 침투시킨 것입니다. 둘째, 현재 진행 중인 제삼 차 세계대전이 막아야 됩니다. 여러분, 우크라이나, 러시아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세계대전은 세계대전이 있기 전에 자그마한 전쟁, 투쟁, 분쟁이 무조건 있습니다. 때문에 우리는 우크라이나, 러시아 전쟁부터 착수해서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됩니다. 삼. 화폐 인쇄를 중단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사주신 화폐가